낚시하는 방법 말고 생선만, 주식하는 방법 말고 종목만. 그래서 내일 뭐 사지? 복잡한 주식 공부 대신해드리는 주식하는 개미 제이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개미 제이입니다. 오늘은 2월 13일 월요일 증시를 분석하고 내일 있을 CPI 발표를 기다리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증시는 순환매가 매우 빠르게 돌면서 큰 수익이 나는 분들도 많았을 것 같네요. 이 영상은 제 개인 매매를 담고 있는 영상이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니 자기 중심적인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시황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0.69% 하락, 코스닥 0.01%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프로그램 순매도가 크게 나왔으며 환율은 0.96% 상승해서 1277원 마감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서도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671억을 매수, 코스닥에서 585억을 매수했지만 매수세 자체가 약해지는 걸 볼 수 있고 기관과 금융투자는 매도 일색입니다. 기관은 코스피에서 4118억 매도, 코스닥에서 340억을 매도했습니다. 금융투자는 코스피에서 2346억 매도, 코스닥에서 3억을 매수했습니다. 최근 들어 신용이 자꾸 늘어가고 있는데 현재 16조 7천억 수준까지 올라왔네요. 증시의 방향성은 아무래도 외국인의 매도가 나올 때 기관과 금융투자가 얼마나 받쳐주냐에 따라서 하락폭이 결정되겠네요. 현재의 코스피 차트입니다. 박스권을 이탈하지는 않았지만 5일선과 11선을 이탈하면서 21선 부근에서 밑꼬리를 달긴 했습니다만 일단 단기 추세를 이탈하는 움직임은 좋은 그림은 아니죠. 내일 CPI를 앞두고 하루 이틀 이탈하는 건 이해할 수 있으니 내일이라도 회복 못해주면 인버스를 준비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장 막판 매수세는 그래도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나쁘지 않게 들어왔고 코스닥에서 챗봇 관련주들이 강한 상승이 나왔던 것처럼 로봇과 메타버스 관련주로의 순환매도 체크해봐야 할 듯합니다. 미리미리 지지와 저항 자리를 체크해두시면 도움될 것 같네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체크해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는 2차전지 중에서 금양이 좋은 흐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튀르키예 이슈로 휴스틸이 좋았으며 현대두산인프라코어도 좋았습니다. 이산가족 평방초청 소식에 대북주 움직였습니다. 일신석재가 대장주로 움직이네요. 관련 섹터로 보자면 금양이 움직였으니 자리를 만들고 있는 미래나노텍도 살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다음은 코스닥 거래대금 상위 종목입니다. 먼저 2차전지 관련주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이 좋은 흐름 이어갔습니다. 그 다음으로 AI 관련주들이 좋았습니다. 셀바스 AI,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코난테크놀로지, 가온칩스, 마인즈랩, 비트나인, 솔트룩스 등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단타 매매로 이런 종목을 매매하실 때는 무조건 손절가를 지키시기를 권해드리며 챗봇 자체보다 가온칩스처럼 챗봇과 관련된 반도체 쪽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오후장 들어 로봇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챗봇주들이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서면서 로봇주도 비슷한 움직임 나왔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SBB테크 같은 종목들이 그랬고요. 개별주들 중에 탈모 관련주인 바이오니아 추가적인 시세 가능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매수 상위 종목입니다. 나노신 소재 같은 2차전지 관련주들이 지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체크해서 2차전지 종목 하나쯤 잡아두는 것도 좋긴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중국 reopening 이슈로 정유주인 S-오일 흐름 좋아 보이네요. 마지막으로는 원전주 조정을 받을 만큼 또 받았으니 하나쯤 챙겨두시는 것도 도움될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영상 마감하기 전에 여기서 챗봇주들 자리를 한번 보자면 오늘 좋은 상승이 나온 것은 맞습니다. 장대양봉도 잘 섰고요. 이제 전고점 부근에서 거래량 실리면서 더 올라가면 좋은 파동에서 이파가 만들어질 수 있지만 내려간다면 헤드앤숄더가 되니까 주의해야 할 자리 같습니다. 투자하실 때 참고하셔서 매매하시고 내일 CPI 발표가 날라온다면 추가적인 시세 가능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4x4, DSC 인베스트먼트, 가온칩스 좋게 보고 있으며 반도체 섹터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내일 모사지 영상을 준비하려 했는데 CPI가 있어 일단 패스하려고 합니다. 만약 발표가 잘 나온다면 커뮤니티를 통해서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